교과서 오십이 쪽에 십일 번 보시면 어, 점 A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삼, 사분면의 점이겠죠. 그 다음에 점 B는 마이너스 이, 일 이렇게 점을 찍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Y축 위에 점 P가 있는데 점 P가 정확하게 어디 있는지는 몰라요. 그래서 Y축 위에 어딘가에 점 P가 있을 거고, 자, 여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점 P에서부터 점 Q까지의 거리가 항상 일이 돼야 됩니다. 그 얘기가 무슨 말입니까? 점 B에서 어떤 점인지 점 Q까지의 거리가 항상 거리가 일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는 그런 점 Q는 어디에 있다는 걸지? 그렇지. 중심이, 중심이 점 B이면서 반지름이 얼마인? 일인 원 위에 점 Q가 있다라고 해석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원의 방정식의 정의잖아. 어떤 고정된 점 B에 거리가 일인 점들만 무수히 많이 모아보세요. 거리가 일인 점들, 거리가 일인 점들을 이렇게 모아보면 그런 점들이 모여서 원을 이루는 거지. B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일인 원이 그려진단 말이다. 이 원 위에 어딘가에 점 Q가 있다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에이피 더하기 피큐의 값이 가장 최소가 되도록 삼각형 에이피큐의 넓이를 구하여라 그랬는데, 자, P는 어디 있냐면 P는 Y축 위에 있는데 Y축 어디에 있는지 정확하게 얘기하지 않았어. 그냥 P를 여기 있다고 치자. 자, 점 Q도 어디 있냐면 점 Q도 중심이 B면서 반지름이 일인 원 위 어딘가에 있습니다. 자, 중심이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고 반지름이 일이니까 그렇죠. X축에 접하게 원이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 원 위 어딘가에 Q가 이렇게 있을 거다 이 말이에요. 됐죠? 자, 그랬을 때 에이피면 여길 얘기하는 거네. 에이피, 에이피 이 길이 더하기 피큐 이 길이가 가장 최소가 되도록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쵸? 그러려면은 도대체 P는 어디쯤 잡아야 될 것이고 Q는 어디쯤 잡아야 될 것이냐. 그러니까 P와 Q의 위치를 잘 잡아줘야 되는데, 자, 이런 문제는 이렇게 해결을 하도록 하자. 먼저 P의 위치부터 한번 상상을 해보자.
자, A에서부터 P까지의 길이입니다. 자, 이때 점 A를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켜 볼게요. 점 A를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켜 보면 그 대칭 이동시킨 점을 A 다시라고 해보자. 몇 콤마 몇이 되겠니? Y축 대칭 이동이다 그러면 그렇지, X의 부호로 바꾸기로 했죠? 그래서 여기가 A 다시입니다. 자, 그러면 A에서부터 P까지의 길이는 곧 A 다시에서부터 P까지의 길이랑 똑같죠. 길이가. 이 길이나 이 길이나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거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서로 합동입니다. 여기가 좌우 대칭이니까요. 됐니? 자, 그랬을 때 자, 이 선분을 기준으로 여기가 에이피의 길이를 선생님은 에이 피의 길이로 대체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이야. 이 길이 더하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가장 최단거리가 되도록 P와 Q의 위치를 잡아본다라는 겁니다. 이 주황색 형광펜으로 표시한 이 길이가 가장 최단거리가 되도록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까지 다시 정리해보면 에이피 더하기 피큐의 최소값을 구하는 과정인데 선생님은 이걸 에이피라고 하지 않고 A를 Y축에 대칭 이동시킨 A-라는 점으로 대체를 해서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려고 하는 거다. 자, 왜냐하면 이 값과 이 값은 그림상으로 서로 합동이기 때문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합동이기 때문에 에이피의 길이랑 에이 피의 길이는 서로 같으니까 이 길이 대신에 A, 에이피의 길이 대신에 에이 피의 길이로 대체를 해도 괜찮다고요. 자, 그랬을 때 에이 피의 길이 더하기 피큐의 길이가 가장 최단 거리가 되려면 이렇게 직선이 휘어지면 안 되겠지? 이게 최단 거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꺾여 있는 그래, 꺾여 있는 직선이 아니라 꺾이지 않은 그런 선분이 그려질 때 가장 최단 거리가 되겠죠. 자, 그럼 상상해 보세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그렇죠. 꺾이지 않는 가장 최단 거리, P는 원 위에 있으면서, 아, P는 Y축 위에 있으면서 Q는 이 원 위에 있으면서 이 부분이 꺾이지 않는 가장 최단 거리가 되려면, 그렇죠. 바로 이렇게 그려져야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잠깐만, 그림이 이렇게 됐을 때 Q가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Q는 원 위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Q가 여기 있어야 됩니다. Q가 여기 있고요. P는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Y축 위에 있어야 되니까 P가 여기 있어야 됩니다. 즉 가장 최단 거리가 되려면 이렇게 돼야 되네요. 여기서부터 P가 여기 있으면서 A에서부터 A 다시서부터 P까지의 길이, 이 길이에다가 다시 P에서부터 Q까지의 길이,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길이 중에 가장 최단 거리가 될 겁니다. 맞죠? 점 P는 Y축 위에 있고 점 Q는 원 위에 있게 모든 조건을 다 만족하면서 그러겠죠? 음. 자, 좋아요. 그러면 점 Q는 여기 있어야 된다는 건데 점 Q가 여기 있다는, 자, 점 Q는 여기 있고 점 P는 여기 있어야 된다고 했을 때, 자, 점 P와 Q의 가장 최단 거리가 되도록 하는 위치를 잘 잡았어. 자, 이제 뭘 구하는 거지? 에이피큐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에이피큐의 넓이, 에이피큐의 넓이, 요 넓이를 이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디를 밑변으로 삼으면 될까요? 그렇지. 밑변은 P에서부터 Q까지를 밑변으로 삼으면 되겠고, 그렇지. 높이는 점 A에서, 그렇지, 선분 피큐 사이의 거리를 높이로 삼으면 되겠습니다. 그렇지. 자, 이제 밑변 피큐의 길이를 구하자. 밑변 이 피큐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요? 그렇지. 피큐의 길이는 B에서부터, B에서부터 P까지의 길이에서 B에서부터 P까지의 길이에서 뭘 빼주면 됩니까? 그렇죠. 이 반지름을 빼주면 피큐의 길이가 나옵니다.
B에서부터 P까지의 거리에서 반지름 R을 빼주면 바로 그것이 피큐의 길이가 되겠지. 자, B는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인데 P가 몇 콤마 몇인지 모르잖아. 그래서 점 P의 좌표를 일단은 구해야 되겠구나 라는 필요성을 느껴요. 자, 그러면 점 P의 좌표는 어떻게 구할 것이냐? 점 P라는 거는 결국에 선분 A-와 B-의 직선의 방정식을 세웠을 때 그 직선의 방정식이 Y축과 만나는 Y절편이 바로 P가 되겠지. 점 P는 선분 A B의 직선의 방정식을 세우고 그 직선의 방정식의 Y절편이 바로 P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점을 알았을 때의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지. 자, 기울기는 A-와 B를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해보면 이 빼기 마이너스 이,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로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직선의 기울기가 될 것이고, 그렇죠? 자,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면서 어떤 점을 지난다고 할까? 그래, 이 점을 지난다고 할까? 이 마이너스 이를 지나는 직선이니까 x 마이너스 이, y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니까 식을 이렇게 세울 수 있겠죠? 자, 정리를 하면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x 플러스 이분의 삼에 이가 너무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면서 여기가 계산이 되면은 그렇죠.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자, 이렇게 선분 A B의 직선의 방정식을 세웠을 때 이것의 y축과 만나는 y절편이 바로 점 P이기 때문에 점 P의 좌표는 그렇죠. 영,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B에서부터 P까지의 길이 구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점 B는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고 점 P 방금 전에 구했지? 영, 마이너스 이일 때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시면 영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사 플러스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의 전체의 제곱 계산하면 사분의 구 이렇게 나오겠죠?
자, 통분하시면 얘는 사분의 십육 더하기 구가 돼서 사분의 이십오가 되고, 자, 루트 벗겨주면 이분의 오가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 부분을 계산합시다. 이 부분 P, 비피의 길이가 이분의 오니까 여기에 이분의 오를 대입하고 반지름이 얼마였습니까? 지금 이 원의 반지름이 얼마인가요? 반지름이 얼마인? 그렇지, 반지름이 일인 원 위에 점 Q가 있는 거니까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지름 일이에요. 일. 자, 계산하면 이분의 삼 이렇게 나오겠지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 삼각형 에이피큐의 밑변의 길이 이분의 삼까지는 구했습니다. 이분의 삼. 자, 이제 높이 구해야 되겠는데, 자, 높이는 점 A에서부터 피큐 사이의 거리죠. 근데 선분 피큐라는 거는 결국엔 선분 피큐라는 거는 선분 에이 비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방금 전에 에이 비의 직선의 방정식을 여기서 이렇게 세웠잖아. 그치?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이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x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세웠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은 점 A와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점 A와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에 넣어서 충분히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높이 한번 계산해 볼게요. 점 마이너스 이 콤마 이고, 자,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기 위해서 일반형으로 고쳐야 되겠지? 양변에 사를 곱하시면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사를 곱하면 영 사이의 거리로, 자, 요 부분을 일반형으로 고친 형태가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이는 영입니다. 자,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D는 루트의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분의 x 대신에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육, 마이너스 육, y 대신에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 계산하면 루트 이십오니까 오가 될 것이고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사에 그러니까 십이가 되겠네요. 십이. 자, 이제 최종적으로 정답 삼각형 A, P, Q의 넓이는 밑변의 길이, 밑변의 길이 이분의 삼, 높이 점 A에서부터 피큐 사이의 거리 높이 방금 전에 구했죠? 오분의 십이 나누기 이로 계산하시면 정답은 오분의 구가 됩니다.